시니어 어르신을 위한 복지 정책 안내 스토리. 안녕하세요, 시니어 어르신 여러분. 오늘은 2025년 하반기에 새롭게 시행될 복지 정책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춰 어르신들의 더 나은 삶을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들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 생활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2025년 하반기 달라진 시니어 어르신을 위한 복지 정책 함께 자세히 알아볼까요? 2025년 하반기 달라지는 복지 혜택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먼저 어르신들의 가장 기본적인 생활을 지원하는 기초연금과 관련된 소식입니다. 2025년 하반기부터 기초연금의 지급액이 인상될 예정입니다. 또한 소득 기준 완화를 통해 더 많은 어르신들이 기초연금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대상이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는 어르신들의 경제적 어려움을 덜어드리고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건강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에 따라 2025년 하반기부터 노인 의료비 지원이 더욱 강화됩니다. 만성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어르신들을 위한 의료비 지원이 확대되고 치매, 중풍 등 노인성 질환 치료에 대한 의료비 부담도 경감될 예정입니다. 또한 예방 중심의 의료 서비스 제공을 통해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세 번째, 혼자 힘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한 장기 요양 서비스도 더욱 확대됩니다. 요양시설 확충 및 재가 요양 서비스 지원을 통해 어르신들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히 2025년 하반기부터는 요양 서비스 질 향상을 위해 전문 인력 양성 및 서비스 평가 시스템이 강화될 예정입니다. 더불어 요양시설 입소대기 시간을 줄이고 어르신들의 선택권을 보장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들이 추진될 것입니다. 네 번째, 활기찬 노년 생활을 위해서는 사회 참여 기회가 중요합니다. 2025년 하반기부터는 어르신들의 일자리 창출 및 사회 참여를 위한 지원이 더욱 확대됩니다. 노인 적합형 일자리 개발, 취업 지원 프로그램 강화, 사회 봉사활동 지원 등을 통해 어르신들이 사회의 일원으로서 자긍심을 느끼고 건강한 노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디지털 정보 격차 해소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 및 지원도 강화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 쾌적하고 안전한 주거 환경은 건강한 노후 생활의 필수 조건입니다.
2025년 하반기부터는 어르신들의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한 지원이 확대됩니다. 노후 주택 개보수 지원, 주거 관련 정보 제공, 고령자 맞춤형 주택 공급 등을 통해 어르신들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주거 취약계층 어르신들을 위한 임대주택 공급도 확대될 예정입니다. 알아두면 도움되는 복지정보 꼼꼼히 확인하세요. 각 정책별 지원 자격 및 신청 방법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가까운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방문하셔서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보건복지부, 국민연금공단 등 관련 기관의 웹사이트를 통해 최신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문의하세요. 오늘 함께 살펴본 2025년 하반기 복지 정책은 어르신들의 더욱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위한 소중한 발걸음입니다. 이러한 정책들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어르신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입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노년 생활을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히 쉬세요, 어르신.